1편에 이어서 2편 계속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편에서 이 싸움이 어떤 싸움인지 말씀드렸어요. 이 싸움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노동을, 여러분과 저의 노동을 제대로 평가받는 것, 지난 십몇 년간의 우리의 노력을 부정당할 것이냐 아니면 온전히 인정받을 것이냐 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해요. 위기일까 기회일까? 네. 근데 너무 상투적인 얘기죠. 무슨 상황만 오면 위기일까 기회일까 항상 얘기합니다. IMF가 터졌다. 위기일까 기회일까? 부동산 사태. 위기일까 기회일까? 발음도 꼬이네요. 근데 이런 상투적인 얘기를 하면서도 전 요 말을 담았는데요. 모든 기회에는 어려움이 있으며 모든 어려움에는 기회가 있다. 요 말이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위기입니다, 기회입니다, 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가 왜 싸워야 하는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의 정답, 저의 얘기. 위기인지 기회인지 상관없이 우리는 투쟁해야 한답니다. 이건 또 뭔 얘기야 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런 처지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현실이. 하나하나 보면서 얘기를 할까요? 지난 기간 우리의 노동이 무시당하고 있다. 앞서 말씀드렸어요. 돌봄 교실을 실제 운영하는 것의 핵심은 뭡니까? 돌봄이죠. 여러분들이 하시는 돌봄. 4시간 근무, 5시간 근무, 6시간, 7시간, 8시간, 30분 단위로 잘라서 계약을 맺기도 하고. 근데 어찌되었건 핵심은 돌봄입니다. 돌봄 교실에 8할, 9할, 아니면 9.5할 정도는 모두 돌봄 업무입니다. 그 역할을 다 우리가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언론에선 말씀드린 것처럼 다 교사들이 하고 있는 줄 압니다. 그래서 교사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건 안 된다. 교육 업무에 집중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돌봄 교실을 밖으로 내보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맞나요?
이 얘기하면 할 얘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곳에서 자칫 무슨 교사와 교육 공무직원 간에 무슨 갈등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돌봄교실의 중심 업무가 초등 돌봄 전담사들이 그동안 해왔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마치 우리의 노동은 전혀 목소리가 담겨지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보죠. 십수년간 높은 만족도는 충분한 예산도 교장의 지원도 아닌 온전히 초등보육 전담사들의 노력이었다. 그쵸? 이 얘기는 정말 하고 싶더라고요. 몇 년 전까지, 그러니까 최근에 지자체 이관 얘기가 나왔던 핵심이 가산점 제도가 없어지고, 이전에는 돌봄교실 담당하면 뭐 담당 교사, 교감 선생님, 교장 선생님께 또 따로 돈을 일정 정도 지급을 했었습니다. 그 대가로요. 그것이 없어지고 승진 가산점이 없어지면서 그때부터 돌봄교실을 밖으로 내보내야 된다는 목소리가 상당히 심해졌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존의 것이 잘못됐으면 기존에 십수년 전부터 나가야 된다는 주장이 있었어야죠. 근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확대했죠. 박근혜 정부 때는 초단시간 근무자들을 수천 명을 뽑도록 했습니다. 그게 현재 또 시간제 초등보육 전담사들이 탄생하게 됐던 과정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지난 십수년간 돌봄교실은 온전히 초등학교에 공존하고 있었고 교육부의 예산으로 감당되고 있었단 말입니다. 다음, 지자체 이관은 명확한 후퇴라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근로계약 관계를 볼까요? 지금 이 중구청 얘기를 하면서 무슨 뭐 공단을 만들고 거기서 직고용을 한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전체를 다 직고용하는 부분도 아니고요. 그거는 특정 지자체의 문제인 거죠. 지자체가 지자체로 이관이 되게 되면 그때부터는 지자체장의 의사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이걸 직고용을 할지 아니면 민간 위탁을 할지 업무 협약으로 할지. 최근에 경기도에서 이런 비슷한 사례가 있었죠. 전문 상담사들을 지자체에서 고용을 했습니다. 각 학교에 배치했죠. 몇 년이 지나더니 시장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전임 시장의 일을 자신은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한순간에 해고가 됐습니다. 그랬다가 힘겹게 힘겹게 투쟁해서 1년짜리 예산을 반영해서 한 해 한 해 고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불을 보듯 뻔합니다. 돌봄교실이 안정적으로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모든 시 지자체에 따라서 상황이 달라지겠죠. 아마 저는 이 방금 말씀드렸던 상담사와 같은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일부는 직고용이 될 수도 있고 초기에는 조금 더 높은 급여를 받을 수 있겠지만 지금과 같은 안정적인 고용, 그리고 이 고용의 안정은 우리 아이들에게로 가는 겁니다. 돌봄교실을 불안정한 고용 상태로 어떻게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겠습니까? 같은 얘기죠. 공공성 강화에서 민영화로. 아니, 멀쩡히 잘 운영되고 있는 돌봄교실을 80, 90%가 학교에 있는 돌봄교실을 왜 밖으로 내보냅니까? 더 잘 운영을 하고 빈틈을 지자체에서 메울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공공에서 정부에서 지던 책임을 소규모 작은 지자체로 예산 구조도 다 다른 지자체로 옮기는 것이 과연 합당한 것인가? 맨 아래 보면 정부 책임에서 지자체 책임으로 간다. 소방관 국가직으로 많은 논의가 있었는데 결국엔 국가직이 됐죠. 왜 그렇게 됐습니까? 지자체 예산이 다 달랐습니다. 장갑을 자기 돈을 주고 산다 부터 별의별 얘기, 정말 아니 이럴 수가 있어 하는 얘기들이 엄청 많이 나왔죠. 그게 바로 지금의 현실이고 지자체 이관의 본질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위기이면 싸우고 기회이면 적당히 지켜보고 아니면 위기이니까 잠자코 있고 기회이니까 싸우고 이런 것이 아니라 이 문제, 우리들의 목소리를 알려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저는 지금 돌봄교실 문제 공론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 지금까지는 돌봄교실에 대해서 제대로 조명되지 않았어요. 작년에 그나마 우리가 삭발하고 투쟁하니까 돌봄교실에 대한 얘기가 비춰졌을 뿐이고 지금까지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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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영되는가 보다 했습니다. 근데 코로나19 위기로 돌봄에 대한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그리고 3단계로 격상해도 돌봄은 끝까지 간다는 교육부 장관의 말처럼 돌봄 문제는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 일을 담당하는 초등교육 전담사들의, 초등돌봄 전담사들의 목소리는 철저히 외면됐습니다. 전 이 기회에서 이 기회를 활용해서 학부모들에게, 아이들에게, 그리고 교사분들에게, 그리고 각 사회단체에 계신 분들에게, 지역사회의 돌봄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돌봄교실이 어떻게 가는 것이 좋은지 지난 십수년간 현장에서 갈고 닦았던 우리의 목소리를 직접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러한 논의들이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볼까요? 그래서 핵심은 누가 하냐보다 어떻게 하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자체가 이관이 될지 아니면 학교에서 계속 운영될지 그거는 당장에 결정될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필요한 건 뭡니까? 코로나19의 돌봄이 원활히 진행되지 않고 있는 것이 문제 아닙니까? 저는 정부, 교육부, 교육감, 지자체에서는 당장의 돌봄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집중하고 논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얘기를 마무리 짓기 전에 전 요 사진을 보고 싶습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3천만 원 회유 거부한 현대위아 사내하청 노동자들 출근투쟁 시작. 짧게 말씀드리면 부품사입니다. 완성차 업체 기아차, 뭐 현대차에 부품을 납품하는 현대위아라고 하는 공장이 있는데 지금 이 분들이 그 또 하청업체에 계신 분들이에요. 이분들 투쟁을 통해서, 법정 투쟁을 통해서 2심까지 직고용해야 된다라고 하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사측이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으니 평택에 있는 공장을 폐쇄하고 다 울산으로 출근해라. 아니면 그만둬라. 아니면 자회사로 들어와라. 자회사로 들어오면 3천만 원 줄게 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지금 그걸 거부하고 투쟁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신은 이미 원회사 소속이라는 겁니다. 왜 나의 일터를 버리고 하청업체로, 자회사로 가야 되냐는 겁니다. 조합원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지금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노동을 온전히 제대로 평가받고 우리의 일터를 십수년간 지켜왔던 일터를 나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코로나19 시기에 어떠한 돌봄이 필요한 건지 전문가인 우리가 목소리를 내고 투쟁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한 번 더 생각해 봅시다. 내가 꼭 이걸 책임져야 하냐. 개인은 힘들 수 있지만 같이 책임져야 합니다. 위기인가 기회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는 싸워야 될 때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어떻게 우리를 지킬 것인가, 이거는 3편에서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